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람들이 귀엽다고 느끼는 이유 일곱 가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 작은 크기. 작은 것들은 우리 뇌에서 바로 귀엽다라고 인식하는데 이는 우리의 작은 것을 보호하려는 본능적인 성향과 연관이 있습니다. 이. 다양한 형태. 대비가 다양한 색상 조합이나 형태는 더 눈에 띄고 귀여운 감각을 자극합니다. 삼. 큰 눈, 작은 코, 작은 입. 대개 대형 머리, 크고 둥근 눈, 작은 코, 작은 입이 귀엽게 느껴집니다. 사. 허술한 움직임. 완벽한 것보다 허술한 움직임이 귀여움을 더해줍니다. 오. 작고 얇은 소리. 귀여운 소리나 울음소리는 우리의 감정에 깊게 다가갑니다. 육. 아기의 모습. 아기 같은 모습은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며 사랑스러움을 더합니다. 칠. 동그란 형상. 동그란 형상을 우리는 안정적으로 느껴 귀엽다고 느낀다고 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로 사람들은 귀엽다고 느끼게 됩니다. 결국 귀여움은 우리가 갖고 있는 인간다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위를 둘러보며 다양한 요소들을 통해 귀여움을 느껴보세요. 감사합니다.